돈든아, 주말은 잘 보냈어? 나는 주말 동안 너가 추천해준 영상도 돌려보고 주식 계좌도 만들었어.
오, 잘했어. 리나. 주말 동안 쉬지 않고 공부도 하고 실력이 쑥쑥 자라겠는걸?
에이, 뭘 그런 거 가지고? 아참, 지난번에 알려준다고 했던 거 잊지 않았지?
물론이지. 리니가 이렇게 열심히인데 나도 힘내야지. 오늘은 주식 차트 보는 법에 대한 주제로 설명해줄게.
오키. 그런데 차트가 뭔지 나도 대충은 알고 있어. 빨간색이 양봉, 파란색이 음봉. 맞지?
맞아. 기본적으로 당일 시가 대비 상승을 했으면 빨간색, 반대로 하락을 하면 파란색으로 표시가 돼. 그리고 빨간색을 양봉, 파란색을 음봉이라고들 하지. 그리고 이 차트 하나의 기둥을 캔들이라고 불러. 캔들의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각 캔들은 그 형태에 따라 여러 이름으로 불리기도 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형태로 캔들이 형성이 되는데 여기에서 주목해서 봐야 하는 캔들들이 있어. 그런데 이 캔들들이 의미를 가지려면 여러 가지 부가 조건이 필요해. 첫 번째는 거래량이야. 거래량은 말 그대로 주식 거래가 일어난 양인데 거래량이 많다는 얘기는 그만큼 그 주식에 관심이 쏠려 있다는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상승, 하락할 때 변동성이 더 커질 수 있어. 두 번째는 이동평균선이야. 이동평균선은 해당 종목의 주가의 평균 가격을 나타내는 건데 상승과 하락 시의 평균 가격과 차이가 많이 나면 고평가, 저평가를 쉽게 판단할 수 있겠지? 마지막 세 번째는 지지, 저항이야. 이건 여러 캔들 사이에서 특정 가격을 기준으로 저항이 되기도 하고 지지가 되기도 하는 것을 얘기하는데 예를 들어 이 차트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지지와 저항이 되는 거지. 위에서 얘기한 세 가지는 앞으로 주식 매매를 할 때 차트 분석이 아주 중요한 요소들이고 워낙 많은 케이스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설명에 항상 따라 붙을 거야.
이 정도 설명만 들어서는 잘 이해가 안 가는데? 결국 중요한 건 어떤 게 좋은 거고 어떤 게 나쁜 건지 알 수 있어야 하는 건데?
맞아. 사실 그게 핵심이지. 그럼 이 세 가지를 적용해서 차트 보는 법을 잠시 살펴볼까?
안녕하세요. 돈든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처음 만나는 시간인데 나는 차트 보는 법을 기준으로 해서 교육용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일단은 저희가 최근에 좀 상승을 할 만한 종목을 가지고 와서 실전에서 어떻게 앞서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지고, 그리고 거기에 맞게 또 종목을 한 가지 선정을 해서 분석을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자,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정보는 인성정보입니다. 인성정보는 현재 주가는 3145원, 오늘 종가 기준으로 3145원이고요. 제가 이 종목을 선정한 이유는 최근 저희 위드 코로나를 시행하고 나서 이제 확진자 증가가 계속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고, 지금 차트 움직임이 나쁘지 않고, 그리고 원격 진료 관련해서 대장주를 했던 종목이라서 저희가 이 영상을 가지고 분석을 해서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요. 설명을 했던 부분인 거래량, 그리고 이동평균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항 지지를 살펴보면서 이제 앞으로 이 종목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그렇게 분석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화면을 보시면 현재는 3145원이고 상승을 하고 밀리고, 그리고 또 상승을 하고 밀리고, 올해 7월부터 상승을 두 번 하고 밀리고, 그리고 최근에도 원격 진료 관련해서 이슈가 됐었던 부분인데요. 이게 세 번의 상승 이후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나는 지금은 하락을 하다가 최근 위드 코로나 시행을 하고 나서, 위드 코로나가 11월 1일부터 시행이 됐죠. 이제 밑으로 빠지는 척을 하다가 이제 다시 상승을 하는 흐름이 나왔어요. 일단은 거래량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이제 앞서 과거 이력들을 봤을 때 원격 진료가 부각이 된 이후부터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상승을 한 모습이에요. 자, 제가 앞서 자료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거래량은 곧 시장의 관심이고, 그 관심이 많아야 결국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10명이 매수를 하든 매도를 하든 10명이 이 종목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매수 매도를 했을 때보다는 100명, 1000명 아니면 10,000명 이런 식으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을 때 상승을 할 때는 더 이제 힘을 받고 상승을 많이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동평균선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에는 최근 추세가 한 5일선은 지금 올라탄 상태고, 그리고 11선, 21선, 61선, 121선까지 지금 오늘 캔들만 봤을 때는 모든 이평선 위에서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어요. 이 얘기는 이동평균선보다 위에 있다는 거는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지금 최근에 많이 생겼다 걸 좀 의미를 하는데요. 중요한 건 최근에 이런 자리들에서 이평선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21선이 보통 저희가 세력선이라고들 해요. 네, 세력선이 이제 결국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이제 방향을 잡느냐, 이거를 많이 이제 나타내 주는 선이기도 한데, 최근에 여기서 치고받고 하면서 박스를 형성을 하죠. 상승도 했다가 하락도 하고, 그리고 다시 상승을 하고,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5일선이 또 21선을 올라타는 그림이 최근에 나왔어요. 이 봉을 통해서. 그래서 약간 이제 이 봉 자체가 의미가 있는 봉이 되고, 그리고 이 봉은, 이 캔들은 61선을 살짝 올라타면서 다음날까지 시세를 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저점을 계속해서 올렸어요. 이렇게 해서 최근, 그리고 이 박스권을 최근에 단기 박스권을 형성을 했었죠. 이런 식으로 박스를 이탈을 안 하고 저항을 맞다가 오늘 최초로 이 박스를 이제 넘어서는 흐름이 나왔는데, 그러고 나서 다시 밀렸어요. 그래서 밀렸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이동평균선을 말씀드렸죠. 이동평균선 61선에서 다시 이동평균선까지 61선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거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말씀드렸던 지지 저항과 연관을 해서 볼 수 있는데요. 이제 보통 상승에 앞서 이렇게 61선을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을 하는 그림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나왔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이탈을 하긴 했지만 크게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제 박스를 치고 움직이다가 최근에 다시 with 코로나 시행을 하고 나서 이렇게 돌려놓는 흐름이 나왔죠. 61선 지지를 받고, 마지막으로 이제 지지 저항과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최근 박스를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이제 봤을 때 자리가 제법 괜찮아요. 지금 최근 이제 지지가 됐던 부분은 약 2,700원 정도, 2,700원에서 지지를 여러 번 이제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저항 같은 부분은 최근 이제 박스를 봤을 때는 약 3,200원 정도에서 몇 번의 저항이 있었어요. 과거에도 이제 이런 부분들은 저항이 됐었었고, 근데 이 지지와 저항은 어떻게 보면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어요. 이제 매매를 하심에 있어서 이제 지지 라인을 이탈을 심하게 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 지지 라인 근처에서 매수가 가능하고, 그리고 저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도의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 저항 구간들을 이겨내지 못하고 다시 하락이 나오는 부분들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서 매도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런 지지 라인 부분에서는 매수가 가능한 거죠. 사실 이 사이 이 박스권 내에서만 매매를 잘 하셔도 어느 정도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종목을 분석을 하실 때는 이런 지지와 저항 라인을 하나의 기준으로 삼으시고 매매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저항이 됐던 구간을 살짝 넘어섰다가 이제 오늘 밀리긴 했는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이 구간을 넘어선다고 하면, 이제 이 저항 구간을 넘어선다고 하면 이제 2차 저항 구간까지는 저희가 바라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2차 저항 구간과 이제 지지 라인을 살펴보면 대략 3,740원 정도가 되겠네요. 근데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라인을 항상 만들다 보면은 3등분 형태가 많이 나옵니다. 3등분 형태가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선을 그어 놓으면 이제 3등분에서 중간 지점이 되는 부분은 1차 매수가 가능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은 2차 매수가 가능한 부분인데, 항상 저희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재료입니다. 재료가 저희 앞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차트보다 선행이 되고 더 중요한 건 재료라고 생각을 하고, 재료가 살아있는 한 이 세 가지 선 내에서 이제 주가가 움직였을 때는 항상 유효하다, 이 선들이 유효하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인성정보 같은 경우는 재택치료로 지금 위드 코로나가 시행되고 있는 와중에 재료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선이 유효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중간 지점인 3,200원에서는 좋은 흐름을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종목을 추천해 드렸고요. 자, 이렇게 오늘 거래량, 그리고 이동평균선, 그리고 지지저항을 살펴보면서 일단은 인성정보라는 종목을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꾸준하게 저희가 영상을 올리면서 여러 종목들 분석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 많은 정보를 공유 드리면서 저희 시청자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은 저희가 이렇게 분석을 하긴 하지만 이게 꼭 매수와 매도의 신호는 아니라는 점을 강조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